안녕하세요, 요상입니다.
시속 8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미용사들의 사건 관련 컨텐츠들과 미용실 솔루션 컨텐츠를 시작하면서 좀 예전과 좀 다르게 컨텐츠 하나하나 만드는데 그 드는 심력 정말 많이 소비되는 걸 느끼고 있는 요즘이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의 일을 내 일처럼 공감도 해야 하고 그 문제 하나하나들이 다 내 문제라 생각하고 기획을 해야 하니까 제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스트레스까지 함께 느껴야 하는 뭐 그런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작년 10월쯤 10월 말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남양주 블랙 컨슈머 관련 영상을 우연찮게 좀 만들게 되었는데 그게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인스타 DM으로 구독자님이 이러한 일을 겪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는 그런 메시지가 왔었고, 평소 같았다면 그냥 간단한 답변을 해드리거나 아니면 제가 해드리는 답변이 큰 해결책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넘어갔을 그런 상황이긴 했었는데, 그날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메시지로 대답이 원활하지 못할 거라 생각해서 그냥 전화통화를 하게 됐어요. 이게 아무래도 메시지로 읽는 거랑 전화통화를 하는 거랑 좀 다른 게, 통화를 하다 보니까 이 원장님에 대한 그 힘듦이 좀 더 직접적으로 저한테 느껴졌던 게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내가 이분을 진짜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래, 어쨌든 내가 유튜브를 그래도 좀 오래 했었고 나름 그래도 구독자들도 좀 모여 있고 그냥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더 큰 목소리로 소리치고 억울한 마음을 좀 풀어보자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진짜 많은 미용사분들이 공감을 해주셨고 마치 자신의 일처럼 느끼고 분노도 하고 피해 선생님께 위로도 해주시고 네, 그러더라고요. 그 후로도 이제 악성 리뷰 댓글로 고통받는 원장님 사건에도 개입했었고, 미용실 급발진남, 아 발음이 안 되네. <laughs> 미용실 급발진남 관련 영상도 공론화시키고, 미용사들이 고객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의뢰 입장에서 당하게 되는 그런 불합리한 사건들을 좀 많이 다뤄왔는데요. 그 외에도 미용사와 미용사 간의 문제들도 좀 다뤘죠. 예를 들면 복구 매직 관련된 그런 사건이나 체인점 모집한 후에 주식 사기했던 원로 미용사분의 사건이라든가, 얼마 전에 이제 롱디 펌제 관련된 사건 등, 근데 이런 것들도 좀 다뤘죠. 그런데 몇몇 분들이 미용업 내부적인 문제를 그냥 일반인도 모두가 다 볼 수 있는 유튜브 영상으로 만드는 것에 대한 조금 부정적인 시선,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얼마 전에 제가 올렸던 롱디 펌제 사건 관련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사생활 문제가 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런 사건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뭐랄까요, 미용사와 미용사 간의 문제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내부적인 문제라고 해서 다 숨기는 게 정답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이쪽 미용업 안에서도 좀 불합리하거나 좀 잘못된 관행, 뭐 이런 여러 가지, 아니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피해를 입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냥 쉬쉬하고 넘어갈 게 아니라, 왜냐면 그냥 그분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혼자서 그거를 당하고 있는 거를 해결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 여러 가지들 좀 생각해 봤을 때 아무리 내부적인 문제라고 해도 공론화 시키고 그냥 우리 자체적으로 비난받을 건 비난받고 응원받을 건 응원받고 아니면 뭐 서로 설왕설래 하면서 토론할 거는 토론하고 하면서 조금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이게 시장이 발전해 갈 수도 있지 않을까. 뭐 내가 대단한 사람이어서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거를 던져서 공론화 시키고 알리고 하는 사람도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솔직히 그 사건 하나하나들 그거를 다룰 때 생각보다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거든요. 내가 받지 않아도 될 스트레스를 그냥 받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서까지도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미 시작을 했고 나한테 사연이 들어왔고 그 사연을 나한테 준 사람은 나한테 뭔가의 도움이 절실했기 때문에 사연을 준 거고, 물론 들어온 모든 사연을 다 다뤄주거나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면 아무리 미용사들 간의 문제라든가 내부적인 문제라고 해도 공론화시키고 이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근래 해왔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공론화를 시켜야 할 문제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사연이 온다면 계속해서 만들어볼 생각이에요. 물론 모든 사람에게 공감을 얻을 수는 없다는 것도 잘 알지만 대다수의 상식적인 측면에서 판단하고 생각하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봐주시고 공감이 되신다면 공론화가 될 수 있도록 많이 알려주세요. 이렇게 말이 나온 김에 공론화를 시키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던 그런 사건들에 대한 얘기도 좀 해볼까 하는데요. 대형 프랜차이즈의 갑질 관련 제보를 받은 적이 있어요. 어느 한 지점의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프랜차이즈 본사로부터 받은 불합리함에 대해서 제보를 주셨는데 제 판단에도 이건 좀 아니다 생각이 들어서 이걸 공론화 시켜야겠다 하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그 사건을 공론화 시키기에 앞서 그 디자이너 선생님이 근무 중인 샵의 원장님한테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사건이 알려지게 되면 본사가 분명 그 지점의 원장님께 어떤 압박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그 원장님 또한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알려야겠다는 의지가 있어야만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설득을 하려고 했는데 원장님께서는 화가 나긴 하지만 그냥 묻고 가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본사로부터 뭔가 더 큰 불합리함을 겪게 되실까봐 두려우시리라 충분히 이해를 하기 때문에 사연을 주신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원장님이랑 이야기를 해보시고 결정을 해달라고 했는데요. 결국은 디자이너 선생님께서는 너무 화가 나고 억울하고 알리고 싶지만 그냥 참고 넘기겠다고 하셔서 영상을 만들지 않았었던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이 사건을 덮어두기로 결정하고 조금 씁쓸하긴 했어요. 어찌됐든 결론적으로는 그 어린 디자이너 선생님께서는 본사의 갑질 같은 불합리한 일을 겪게 되었을 때 억울하더라도 혼자 참고 감내해야 한다는 그런 부정적인 경험을 하게 만들었으니까요. 물론 그 원장님이 이해가 가지 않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무튼 아직도 그 사건을 생각하면 기분이 좀 좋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사건은 이게 고객으로부터 말도 안 되는 크레임 요구를 받고 있다는 그런 제보였는데요. 문제는 그게 아니고 그 크레임을 요구하는 여성분의 남자친구가 100만이 넘는 대형 유튜버, 네. 그리고 <laughs> 그 유튜버 남자친구로부터 협박성 연락을 받고 있다는 게 그런 게 문제였는데, 솔직히 대형 유튜버였기 때문에 좀 많이 부담스럽긴 했었지만 그래도 만약에 그 유튜버가 악의적인 리뷰 형식으로 공격을 해온다면 저 역시도 상대하려고 마음먹고 있었는데 결국은 이게 합의가 되었는지 더 이상 저한테 연락이 없어서 그냥 흐지부지 되었던 그런 적이 또 있네요. 이게 분명 경종의 차이는 있지만 이와 같은 고객의 악성 리뷰에 대한 사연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면 좋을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사태이기 때문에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한다는 차원으로 그 영상이 만들어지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밖에도 많이 들어오는 반복된 사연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 퇴사할 때 급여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거는 그 디자이너 입장에서도 사연이 오고 원장님 입장에서도 사연이 와요. 그리고 시술 중 머리를 많이 상하게 한다든지 가위로 상처를 낸다든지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합의를 보고 어떤 식으로 대처하면 좋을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거요. 이런 상황에 대해서도 추후 영상으로 참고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요즘 너무 힘을 주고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솔직히 조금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오늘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촬영을 한번 해봤어요. 별 내용 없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이 영상은 슈바츠코프 코리아 요상이의 셀렉샵과 함께합니다.